수영을 힘으로 찍어 누르는 중. 뭐야, 주어진 브금을 듣고 유행했던 해킹송 부르기? 해킹송이 뭐야?
컴퓨터 누가 해킹했어? 나의 소중한 자료들이 왜 어째서 모조리 날라갔냐고.
야, 이거를 가사를 외우라고? <laughs> 어떻게 뭐. 일단 해볼까? 아직 걸 뭐 일단 뭐 뉘앙스만 맞추면 되니까. <clears throat> 어, 느낌 한번 살려볼게요. 아무튼 가, 갑시다. 컴퓨터 누가 해킹했어? 서로가 전부 해킹 참치 날라갔어. 밥 비벼 먹으면 밥도 국이야. <laughs> 해킹 참치 맛돌이 해킹 참치 뭐 맞냐? 해킹 참치 맛있어. 내 컴퓨터에 해킹 참치만 있어. <laughs> 짜파게티에 넣고 볶음밥에 넣고 네 식단을 해킹해버릴 거야. 네 뇌 속에 참치만 가득해. <laughs> 휴, 뭐 대충 이런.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